중수는 해당되는 개발 사업이 들어오는 지역을 사고, 고수는 주변 지역을 사고, 하수는 중수 고수가 사고 난 나머지 땅을 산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획관리 자연녹지 보고 개발 계획이 있는 지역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 근데 지목은 전답 가선 임야. 그러고 난 다음 시세 보시면 다 반값이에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돈을 벌고 싶으시면, 찌들 키워서 다른 일 하고 싶으시면, 아파트 사고 싶으시면 올라가야 된다고요. 근데 올라가는 받침, 디딤돌 중에 제일 든든한 애가 토지라고요. 저한테 오셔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이게 이번에 쓰러지면 못 일어난다. 일어납니다, 사람. 사람 쉽게 안 죽어요. 네, 일어나요. 그 대신 쓰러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쉽게 확 쓰러지지 않는 게 땅이에요. 땅 투자에서 망했다라는 건 기획부동산에게 걸려서 망한 경우는 종종 있는데 그건 완전 망한 건 아닙니다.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샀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망한 게 아니라고요. 우리 땅 때문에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들어봤습니까? 없다고요, 그런 경우는. 집 같으면 전세 계약하는 날이랑 대출 받는 날 같아버리면 돈 다 날아갑니다. 땅은 그런 날 없다고요. 땅에 전세 계약하는 거 봤습니까? 땅이 그날 딱 맞춰서 대출해 줍니까? 안 해준다고요. 땅의 전세랑 대출이 같이 나가는 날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분들은 아파트 해라 상가 해라 너 왜 땅만 강조하니? 저도 아파트하고 다 합니다. 다 하는데 여러분 상황에 맞는 건 일어서실 때 밑바탕을 깔고 시작하시라고. 쓰러져도 금방 일어날 수 있게. 그러니까 땅을 먼저 하시고 차근차근 올라가시라고요. 그럼 이 조건에서 실제 그러면 우리 출발을 할 겁니다. 일단 전답가손 임야 보라 그랬습니다. 보는 지역은 지역을 이제 정하는데 십칠 개 시도가 있잖아요. 우리 고향도 다 다르고 지역도 다 달라요. 관심 있는 지역도 다릅니다. 확실히 빼놓지 말아야 될 지역은 경기도랑 충남. 경기도 충남 빼놓으면 안 돼요. 어차피 서울서 시작해서 모든 철도망이나 모든 도로망이 다 그리 지나갈 거라고요. 다. 서울에서 경기 충남 건너뛰고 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랑 충남이 그 농지랑 임야가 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 있는 지역 하나 추가하시면 돼요. 내 고향이든지 내가 좀 알고 있는 지역, 가고 싶은 지역. 강원도도 괜찮은 지역들 많습니다. 실제로 강원도 분들은 강원도 개발 계획들 잘 아시잖아요. 중수는 해당되는 개발 사업이 들어오는 지역을 사고, 고수는 주변 지역을 사고, 하수는 중수 고수가 사고 난 나머지 땅을 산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어찌되었든 딱 주변에 걸쳐 있으면 저 사업 진행되는 동안도 마찬가지고 첫 입주할 때도 당연히 높은 수익을 올릴 수밖에 없는 입지가 되는 거죠. 어디 지역이든 대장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땅이 개발되는 옆에 있는 땅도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확실하게 지역에 가더라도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인근 경계선에 있는 땅은 그냥 허투루 보시면 안 돼요. 물론 그 안에 있는 땅도 나쁘진 않죠. 예, 춘천 같으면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이 진행되거든요. 수열 에너지 사업, 춘천 제일 큽니다. 우리 강원 경기 북부 지역이 제일 큰 사업, 제일 큰 사업입니다. 제일 큰 사업. 그보다 큰 사업 없어요. 규모도 엄청나게 커요. 춘천에서 시작된 그 사업이 이제 보상이 시작된다고 하니까 그게 이제 춘천에서 끝날까죠? 아니요.
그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땅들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뭐 양평, 가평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요. 왜냐하면 그 땅 보상받은 사람이 일 년, 이 년 내에 대체 토지를 사야 세금 감면을 받거든요. 그러면 그 땅 보상받은 사람은 의무적으로 인근에 있는 땅을 사야 돼요, 그냥. 그럼 그 인근의 땅 값은 어찌, 어찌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가평, 양평에 있는 땅 지금은 어 지금 별론데? 오십 퍼센트 떨어져서 다음에 사야지. 아니요. 인근 지역 시도에 어떤 사업이 있는지 보고 사시면 돼요, 그냥. 사놓고 일 년 동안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차피 그 동네 그 개발사업 돼도 안 가고 안 돼도 안 갈 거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실제 땅을 보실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역 가시라고. 여러분이 장악할 수 있는 지역으로. 그 대신 경기, 충남은 빼지 말고. 전남, 경남인 분들은 목포, 무안, 그리고 기장, 중간에 여수, 남원 이쪽 지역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목포부터 출발해서 이게 부산까지 지금 기차 네 시간 걸리거든요. 이게 목포, 부산이 우리나라 남단의 제일 큰 관광도시입니다. 이게 목포 같으면 우리나라 섬진흥원 그리고 우리나라 삼 대 관광도시로 지정이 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가거든요. 이게 수요일 되면 이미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다 매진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목포에서 부산 쪽으로 이게 남해안을 훑고 싶은 욕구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지금 목포에서 이게 해운대 기장 가려면 네 시간 걸립니다. 기차를 타고 다시 광주 와서 송정 찍고 송정에 다시 타고 내려 순천, 여수, 진주, 마산, 부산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게 기차가 올라왔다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이게 전국 철도망 계획은 매년 일월 달에 발표되고요. 전국 도로망 계획도 매년 십이월 달에 발표가 돼요. 자료가 엄청 많긴 해요. 이 목포 해운대 기장 가는 충남 이하에서 제일 큰 사업입니다. 이거. 이게 그렇게 둘이 뚫려버리면 중간에 엄청나게 많은 거점 도시들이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갈 거라고요. 이게 해운대는 많이 올라갔잖아요. 기장 아직 안 올라간 데 많습니다. 경남이거나 전남인 분들은 그렇게 가도 나쁘지 않다고요. 그러면 내가 전답 과수원 임야를 보는데 지역 정하라 그랬죠. 그러면 용도 지역으로 가는데 그냥 용도 지역 중에 이 땅이 어떤 입지에 있는지 고민할 필요 없다고요. 그냥 디스코에 들어가 찍어보니 뭐로 찍겠다고요? 자연녹지. 찍어보니 계획관리. 얘는 괜찮은 거라고요. 얘는 그냥 나라가 얘를 개발하겠다라고 그냥 거기다가 깃발을 꽂은 거라고요. 그냥. 나중에 뽑으면 또 안 뽑습니다. 여러분처럼 왔다 갔다 안 한다고요. 한번 뽑으면 걔, 걔는 합니다. 그냥. 그냥 자연녹지 찍히면 도시개발하는 거고요. 계획관리 찍히면 그 지역을 계획적으로 도시로 만들어 갈 거라고요. 자연녹지거나 계획관리로 찍힌 땅만 추려내서 보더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농업진흥지역이면 개발계획이 인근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으면 얘는 해볼 법합니다. 태안 같으면 태안 보령 사이에 해저터널 뚫렸잖아요. 전 세계 오 위 안에 들어갑니다. 해저터널 길이가. 태안 지역은 이게 차가 밀릴 정도로 사람이 많이 간다고요. 시간이 많이 짧아졌으니까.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땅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왜? 펜션이나 상가나 숙박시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계획관리 자연녹지 보고 개발계획이 있는 지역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 근데 지목은 전답 가수원 임야. 그러고 난 다음 시세 보시면 다 반값이에요. 정상가격 봤으면 반값 떨어질 때 기다리면 되죠. 그냥. 공매는 빨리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특히 공매는 분석해 준 데가 없어서 그냥 뚝뚝 떨어집니다. 가격이. 전답 가수원 임야에 집중해서 반값 떨어지는 자연녹지 계획관리지역 안에 있는 토지를 보시되 도로 전면 상태는 그냥 지적도 보시는 법 아시면 되는데 지적도를 안 읽어도 됩니다. 그냥 디스코 찍어가지고 쭉 옆에 왼쪽 편에 쭉 올리시면 도로 상태, 도로 전면 나오는데 세로 한 면으로 찍히면 다 돼요. 그냥 맹지라고 안 찍히면 다 돼. 맹지 안 찍히면 다 건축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맹지 안 찍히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이제 개발 계획. 개발 계획들은 그 지역 신문을 검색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만약에 화성 지역의 개발 계획을 알고 싶다 그러면 중앙 일간지에 나오는 정보보다 그 지역 신문에서 나오는 개발 계획이 훨씬 더 세부적이에요. 훨씬 더 섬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예, 그 지역은 지역 신문 개발 호재 찾으시면 돼요. 공경매 정보 가득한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